여러분들 오늘 할 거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우리 몬스터 컬렉션으로 우리 돈 버는 컨텐츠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메이플에서 이제 하는 건데, 쉽게 말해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컬렉션 보시면 이제 사냥을 하다 보면 이제 뭐 이렇게 일단은 이게 전체 보기고요. 이제 뭐 루더스 호수 누르면 이렇게 지금 세 개 안 치, 뭐 등록이 안 돼 있잖아. 그러니까 잡은 것들 해가지고 이제 계속 잡다 보면 등록이 돼요. 등록이. 근데 이게 무조건 등록되는 게 아니고 때리다 보면 어쩌다가 한 번씩 등록이 돼. 일단은 등록이 되게 되면은 어떤 식이 되냐면, 등록이 되면 이제 여기 포함이 되죠. 그냥 쉽게 말해서 등록이 되죠. 안 된 건 이렇게 회색이고 된 거는 이제 색깔이 딱 들어가 있죠. 이거를 다 모으게 될 경우에는 보상을 줘요. 이런 식으로. 상당한 상자라 보상을 주거든요. 이 보상을 받을 거예요. 지금 제가 한 개 남았어요. 지금 시그너스 쪽을 하는 이유가 시그너스 두 개하고 이제 이프리트라고 사냥터 가서 지금 할 겁니다. 이걸 하게 되면 이제 진행 중에 상당한 탐험 상자를 이렇게 주거든요. 이제 이거를 해가지고 퀘스트를 완료를 해가지고 지금 하나 이거 했거든요. 제가 이거 완료 보상을 받아요. 그럼 받으면은 이제 탐험이라는 게 있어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여기 탐험을 누르게 되면 이 탐험 시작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컬렉션 많이 추가할수록 칸이 점점점 이게 세 칸 정도 늘어나요. 늘어나니까 우리 팽가에 감사합니다, 허락님. 자, 이 보시면 이제 지금은 두 칸이 가능하잖아. 탐험 시작을 눌러요. 그러면 탐험 시작하면 30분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뭐 어차피 30분이면 뭐 딴 거 하고 있을 시간이니까. 그냥 한 번만 해놓으면 이제 계속 나오고, 연금처럼 계속 나와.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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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쉽게 말해서 계속 이제 자기가 받고 싶을 때마다 탐험 시작하고 탐험 종료하고 나중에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 보상 있죠. 지금은 이걸로 하는 건데 나중에 이제 계속 모으셔가지고 지금 이제 등록할 게 뭐냐면, 제가 지금 내가 등록할 거는 보시면 이겁니다. 시그너스 여제를 등록할 거예요. 이 보시면 얘를 지금 신수 쪽 얘 세 개를 등록할 거면 이제 이 여기서 뜨는 거 영환불, additional 잠재, 강한불, 에픽 잠재, 금빛 강인 명장 큐브, 은빛 각인, 장인의 큐브, 수상 큐브, 주문 흔적. 이거 중에 한 개를 그냥 시간만 되면 계속 계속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사냥만 할 수 있으면 자본이던 간에 무자본, 특히 무자본들을 돈 벌기 쉽겠죠. 자, 일단 한번 가볼게요. 사냥터로. 문제는 걸어가야 돼요. 크, 망했어. 자, 일단 걸어가기 전에 우리 머리 좀 쓰고 걸어갈게요. 걸어가긴 머니까 깔끔하게 머리를 좀 쓰고 가겠습니다. 보상 잘 안 떠요? 그래도 아예 없는 거보다는 솔직히 뭐라도 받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무것도 없는 거보다는 한 푼이라도 혹시나 뭐 솔직히 기대는 안 하잖아. 기대는 안 하더라도 솔직히 어떻게 해서든 간에 돈을 벌 수 있다. 아무것도 힘 안 들이고 돈을 벌 수 있다. 처음에 하면. 그러면 그 개꿀 아니냐. 힘들게 뭐 딴 거 딴 거 할 바에 차라리 어차피 저거 시간이잖아. 자러 갈 때, 혹은 컴퓨터 켜놓고 나갈 때, 혹은 뭐 이제 밥 먹으러 갈 때, 이럴 때 있잖아. 교불이라도 솔직히 쓸 때가 많죠, 솔직히. 교환 가능이래요.
자, 형님들 교환 가능이라고 합니다. 아, 이지 시그너스를 벌써 다 했어요, 제가. 이지 시그너스를 벌써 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일반 시그너스로 했는데, 일반, 이지 일반 다 해서 그냥 가면 돼요. 자, 일단 제가 몬스터를 잡아야 돼가지고 스펙 때문에 지금 템을 다 뺐거든요. 보시면 <laughs> 지금 템을 이렇게 쫙 빼놨어요. 빼놓고 지금 현재 3개만 착용해놨어요. 무기, 보조, 엠블럼. 무기랑 방패 엠블럼만 해놓고 일단 이렇게 스공 20만이고요. 자, 이걸로 일단 갑니다. 자, 여기서 이프리트를 소환할 거예요. 이제 이프리트 소환하죠. 저거를 등록시켜야 됩니다. 지금 제가 필요한 거는, 가장 필요한 거는 얘를 등록시켜야 된다는 점. 뭐야, one kill이요? 큰일 났네. 자, 저 이프리트를 등록시켜야 되는데 one kill 뜨잖아. one kill 뜨면 이제 이프리트 소환을 안 해요, 얘네들이. 이렇게 이프리트를 소환해줘야 되는데 one kill이 떠버리면 죽어버리기 때문에 이프리트 소환이 안 되죠. 그래서 이프리트 소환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이프리트를 잡다 보면 이제 몬스터 컬렉션에 등록이 돼요. 등록이 되면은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보상 받기 전까지 등록 한번 시켜볼게요. 탱 끼면 안 되냐? one kill이 떠버리면 얘가 소환이 이제 여기 상급기사 얘가 소환을 하는 거예요. 내가 나와라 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 소환을 하는 거라서 소환시키기 위해서는 일단 한 대라도 때려줘야겠죠. 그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템 안 빼면 one kill이 뜨니까는 못 잡아요. 자, 일단은 좀 열악한 환경이긴 한데 좀 빨리 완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몇 마리 잡아야 등록되나요? 잡은 수는 랜덤이에요. 왜냐? 운 좋으면 한 마리 잡았는데 등록될 수도 있고, 운 더러우면 몇백 마리 잡아도 안 될 수도 있어. 계속 해야 돼. 결론은 어차피 사냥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사냥할 때 먹는 거니까 괜찮아. 보상은 아까 보여줘가지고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거 one kill이야 이게. 잠깐만요. 방패 좀 뺄게요. 이거 무기만 껴야겠는데 이거 위험한데. 무기만 껴도 되겠다. 템 다 끼고 맥댐 나와요. 자, 소환해 소환. 소환해 소환. 이거 혹시 도와줄 분 없습니까? 더럽게 안 뜨네 진짜. 근데 이프리트 소환을 안 해. 자, 이런 식으로 잡아줘야 돼 계속. 아, one kill이라서? 아, 이 배부른 소리 하고 있구만 이 사람들. 좀 떠봐. 템 다 빼면 돼. 너도 간단하네. <laughs> 약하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할 겁니다. 지금 조금 시간이 걸려도 여러분들 살짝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게 솔직히 해두면은 좋은 거잖아. 다 계속 돈이 나오고 하니까. 등록 대체 언제 되는 거야 근데? 이 참을성이 좀 많아야 되겠구나 이거. 그쵸 여러분들? 참을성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 됐다, 됐다, 됐다. 등록됐다. 된 거 아니야? 잠깐만, 여러분, 된 거 아닙니까? 됐는데? 자, 설마 딴 거면 나 진짜 샷건. 그렇지, 여러분들 보십시오. 자, 등록했어요, 벌써. 그렇지, 끝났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몬스터를 사냥하게 되면 이렇게 컬렉션이 등록이 돼요. 등록됐다. 어우, 게이드. 자, 보시면 이렇게 몬스터 등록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럼 등록이 3개 다 되면 이제 보상받기가 있어요. 이게 이제 보상을 받기 누르면, 이제 상자가 받죠? 완료가 됐잖아요. 이제 보시면, 약간 확대를 시켜드릴게요. 이제. 자, 이렇게 일단 이 보상을 받게 되면은 일단 3개 등록을 다 했어요. 그럼 이제 보상을 받으면 완료가 되죠. 그럼 이제 여기 나오는 보상 목록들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 이 보상 목록들이 보여요. 이런 식으로. 이런 목록들을 받을 거예요. 이제 어떻게 하냐. 자, 이제 여기서 보면 되죠. 이제 탐험 시간이, 탐험이라고 있어요. 그럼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완료했죠. 그럼 24시간 켜놓으면 돼요. 그냥 여기서 탐험 시작 눌렀죠. 탐험 시작했죠. 그럼 이제 24시간 동안 어차피 그냥 오늘 뭐 학교 갔다 와, 학생들 기준에서 볼게요. 학생들 기준에서는 상자가 좋을수록 보상도 좋기 때문에 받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쉽게 말해서. 원래 그렇잖아. 좋은 템들은 원래 오래 기다린다. 야, 근데 솔직히 좋은 점 봐봐. 학생들 같은 경우로 예를 들게요. 직장인이나 쉽게 말해서 어떤 직업이든 간에 그냥 쉽게 말해서 가잖아. 컴 꺼도 상관없어요. 그냥 퇴근했다, 집에 왔다, 컴퓨터 켰다, 그냥 저거 탐험 시작만 해놨다. 그 다음에 잊어버리세요. 그럼 다음날 갔다 와서 그 시간에 가가지고 켜. 그러면 이제 받기 눌러요. 탐험해가지고 받기. 받기 누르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받고 나서 또 해주고. 이게 무한 반복이 돼요. 한 번 해놓으면. 한 번 등록시켜 놓으면 무한 반복이 되고요. 자, 이렇게 보상 받았죠? 클릭을 해요. 그렇죠. 에픽 잠재 50%. 이런 식으로 교환 불가, 교환 가능, 랜덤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마일리지도 보면 이렇게 200원 주고 이렇게 돼요. 그럼 마일리지부터 해가지고 뭐 주문서부터 환불 이런 거 등등 여러 가지 계속 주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만 등록시켜 놓으면 자기 그냥 메이플 접을 때까지 쭉쭉 할 수 있어. 그러면 솔직히 봐봐. 편하잖아. 솔직히 나 이거 매력 안 먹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도. 교불이죠. 그래도 교불이라도 생각을 해봐. 어떤 템에 지르던 간에. 근데 영환불은 교환 가능이래요. 그러니까 교환되는 게 있고 교환 안 되는 게 있고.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보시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또 뜨는 보상 이런 거 있죠. 애잠이랑 금인장, 인장하고 애잠 빼고는 다 교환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뭐 보스 따라가가지고 남이 잡아도 등록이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등록을 시켜가지고 여기 이제 추가 보상 획득 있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완료가 되면은 이제 항상 무조건 이 탐험을 이용하시면요. 자, 이게 접속 종료해도 상관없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개좋지. 성향도 업그레이드 되고 돈도 벌고, 아니요, 레벨 낮아도 되고 일단 사냥을 하면 돼요. 솔직히 현질 안 해도 되잖아. 사냥은 누구나 할 수 있잖아. 솔직히 사냥 못한다, 그건 변명입니다. 왜? 사냥이야 할 수 있지. 자기가 그거는 할 마음이 없다는 거지. 솔직히 사냥이 힘들다는 거는 인정하시죠? 깔끔하게. 자, 보시면 이렇게 보상이 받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컬렉션이 아니, 현질을 한다 해도 현금을 안 쓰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이 위해서 말하는 거지. 솔직히 현질을 해도 나중에 그래도 달달이 계속 들어오는 돈이 있으니까 좋잖아, 솔직히. 안 그래? 그치. 탐험 완료하면 지금 제가 이거 3개를 탐험시켜놨죠. 탐험 완료하면 보시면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등록된 컬렉션 있죠. 여기 이제 이거 3개를 등록시킨 거잖아. 지금 우리가 탐험에. 그럼 여기 있는 이 보상 안에서 떠요. 이 보상 안에서 영한불, 에디 잠재, 강한불, 에픽 잠재, 금빛 인장, 명장 큐브, 나머지 밑에 3개, 아 4개. 저런 식으로 이제 저기 안에서 주는 거고요. 아니요, 굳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제 사연터 보면 이런 것만 봐도 이렇게 있고요. 어차피 업하면서 하면 되니까 천천히 하면 돼요. 급한 건 아니니까 조금씩 하면서 이렇게 파케도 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알리샤 이런 거 있잖아. 이제 뭐 루디브리언 파케 노가다 하면서 이것도 따면 되고, 이렇게 따면 되고, 루디브리언 가서 또 사냥하면서도 이렇게 따주고, 예, 어떻게 하던 간에 그렇게 하면 낫죠. 차라리 이렇게 해준 것도 이것도 해주고 뭐 탐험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아요. 아무튼 이렇게 돈 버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유튜브 우리 좋아요 버튼하고 우리 구독하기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